재단법인 대연장학회 장학금 수여식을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함성! 자, 그럼 먼저 국민의례 순서입니다. 자리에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경건한 마음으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는 왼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체 차렷! 국기에 대하여 경례. 대연장학회를 우리 미래의 꿈나무들을 위해서 힘을 선물하기 위해서 애쓰시는 우리 가족들을 소개합니다. 먼저 이정규 이사장님을 소개합니다. 네. 자, 이어서 공군본부 참모총장 우리 김은기 고문님을 소개합니다. 자, 이어서 이정열 한의원의 이정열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법률사무소 삼정 대표 변호사님이시죠. 총무이사님이십니다. 이영필님을 소개합니다. 도서출판 누리 대표이시죠. 김형범 이사님. 인스타 성형외과 대표 원장이시도 하시고 김명철 이사님을 소개합니다. <laughs> 예. 네. 유 에듀케이션 정원석 이사님을 소개합니다.
여의도 노무법인의 전경국 이사님을 소개합니다. 그 외에도 몇 분이 더 계시는데 그분들이 오늘 촬영 관계로 못 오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송규용 우리 분 재무이사님과 그리고 이채 실장님 오셨군요. 고맙습니다. 네, 연혁 소개 및 경과 보고를 우리 이영필 총무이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재단법인 대연장학회 연혁 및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단법인 대연장학회는 2010년 2월에 발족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인 2011년 2월에 제1회 장학금 수여식을 하여 그때 대학생 1명, 고등학생 1명, 중학생 2명에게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오늘은 대학생 17명, 고등학생 14명에 대해서 장학금 수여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동안 재단법인 대연장학회는 대학생 98명, 고등학생 131명, 중학생 4명에 대해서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이게 가능했던 것은 오늘도 많이 참석하셨지만 지금 현재 600명이 넘는 기부 회원님들의 기부가 있어서 가능한 걸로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재단법인 대연장학회는 각 분야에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지고 나갈 인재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청소년들에게 꿈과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이정규 이사장님 웰컴 스피치를 해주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대연장학회 이정규 이사장입니다. 오늘 국회에서 하니까 좀 남다르죠? 그죠? 저희들도 국회에서 이게 행사를 처음 해봐가지고 좀 신경을 많이 쓰였는데 좀 많이 도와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잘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대연장학회 31명의 장학생들이 이 자리에 계시는데요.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대연장학회는 각 분야에서 뛰어난 학생들을 선발해가지고 전국에서 장학금을 주는데요. 아마 여기 계신 학생분들 그동안 노고가 엄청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박수 한번 같이 한번. 그리고 오늘 이 학생들이 있기까지 뒤에서 이렇게 물심양면으로 후원해 주시고 지원해 주신 학부모님들이 계시잖아요. 학부모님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우리 10분의 이사님들과 한 분의 재단 사무국 직원이 계시는데 아마 이번 행사하는데 나름대로 준비가 좀 하는데 좀 이렇게 고생 많이 했을 거예요. 저도 아침에 출근하는데 가슴이 약간 설레임이 있더라고. 근데 우리 이사님들이 대부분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를 하셨거든요. 우리 이 자리를 빌어서 이사님들 정말 애썼다고 말씀드리고요.
아무튼 오늘 제10회 장학금 수여식에 이렇게 많은 분들 참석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예, 또 우리 대연장학회가 더 발전될 수 있도록 또 앞으로 더 지켜봐 주시고 도와주시리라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사장님, 대한민국을 책임졌던 전 공군 참모총장님이신 김은기 고문님께서 격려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신 분 모든 분 환영합니다. 그리고 오늘 주인공 장학금 받는 우리 학생들 진심으로 축하하고요. 이런 장학금 받는 자녀들을 두신 부모님 또 함께 하시는 친지 일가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참모들이 한 10%, 15% 정도는 이렇게 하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 85%에 가까운 사람들은 그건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 핑계를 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걸 극복한 게 바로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습니다라고 했던 10% 정도의 사람들과 극복해냈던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도약적으로 위기도 잘 극복할 뿐만 아니라 좋은 일이 많이 있는 그런 한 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문님. 늘 우리 곁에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후원자 대표로 김영식 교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저도 엄청 쪽팔립니다. 여러분 여기 올라와서 저처럼 한번 해보십시오. 쉽지 않습니다. 2022년도 영국의 콜린스라고 하는 사전을 발간하는 곳에서 2022년을 대표할 수 있는 단어를 골랐는데 그 단어가 무슨 단어냐면은 영구적 위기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우리 대연 장학회는 지난 10년 동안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수많은 아버지들이, 수많은 어머니들이 삶의 현장에서 10,000원, 20,000원 후원을 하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여러 우리 청년들에게 또 청소년들에게 꿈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여기 오신 모든 여러분들의 가정의 평화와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고맙습니다. 장학생 표창 및 장학금 수여식을 우리 이정규 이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먼저 강민균 친구 준비되어 있죠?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장학증서 성명 강민균, 동국대학교, 훌륭한 대학입니다. 저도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를 나왔습니다. 위 학생은 학업 성적이 우수하며 품행이 바르고 타의 모범이 되어 2023년도 대연장학회 장학생으로 선정되었기에 이에 장학증서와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2023년 2월 4일 재단법인 대연장학회 이사장 이정규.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김유성, 장학증서 김유성, 남부대학교 이하내용 같습니다. 재단법인 대연장학회 이사장 이정규 축하드립니다. 장학증서 박하재, 목원대학교 이하내용 같습니다. 재단법인 대연장학회 이사장 이정규 축하드립니다. 장학증서 손현주, 배화여자대학교 이하내용 같습니다. 재단법인 대연장학회 이사장 이정규 축하드립니다. 다음 김형주, 장학증서 근육 김형주 기대됩니다. 경기게임 마이스트로 하이스쿨 축하드립니다. 조사라, 오늘 예쁜 교복을 입고 왔네요. 박수 보내주세요. 참 학생은 교복이 참 이게 이쁘고 어울려요. 장학증서 조사라, 마차고등학교 이하내용 같습니다. 재단법인 대연장학회 이사장 이정규 축하드립니다. 전체 기념 촬영을 먼저 여기서 조금 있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제 마음의 준비를 갖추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네. 자, 먼저 작은 카메라부터 찍으세요. 자, 작은 카메라 빨리 찍고 쫙 빠져주세요. 한번 화이팅! 우리 친구들 화이팅! 아이, 고맙습니다. 환영합니다. 바퀴 달린 성악가 이남애님을 소개합니다. 소리 질러!
Che bella cosa una giornata il sole, un'aria serena dopo una tempesta. Per l'aria fresca pare sana festa. Che bella cosa una giornata il sole. Mondo tuo sole, più bello in lei, o sole mio, stai in fronte a te. O sole, o sole mio, stai in fronte a te, stai in fronte a te. 감사합니다.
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발합니다.
뭐라고요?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이정규 이사장님과 그리고 우리 장학재단의 이사님들 모두 감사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다 좀 일어나셔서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아, 고맙습니다. 박수 함성! 아, 고맙습니다.